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삼천당 제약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당 제약하면 떠오르는 게 뭔가요? 어떠한 주가 지료와 모멘텀이 있는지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일단 최근에 일본 제약사와 경구형 CLP, 와 바로 비만과 당뇨 치료제 관련된 톰시들 체결한 바 있죠. 현재 계속적으로 작년부터 이어져 온 이슈, 바로 비만 치료에 대한 이슈. 아마 기억하실 텐데요. 전 세계인의 아마 공통된 희망 아닐까요? 이런 게 결국 경구용으로 먹는 약으로 살을 뺄수 있다면 정말 꿈의 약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모멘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실질적인 치료제에 대한 효과와 그 다음에 기대감 이미 한번 조정을 받았지만 계속적으로 팩트상 이제 진행되어 있는 부분들 그리고 과정 프로세서가 공개됨에 따라서 이게 꿈이 아니구나 진짜구나 라고 하는 부분들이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실질적 결실을 기반으로 해서 주가 재료와 모멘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치고 나갈 수 있는 현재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고요 그와 관련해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핵심적으로 우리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매수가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매수가 같은 경우는 기존에 계속적으로 세번 이상 저항을 받았던 구간, 네. 이 구간을 한번 딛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에 이어지고 있는데, 상승 추세선을 그어보면요. 현재 추세선과 매물대가 맞닿아 있는 현재 구간, 현재 12만에서 11만원 구간이 핵심적인 현재 눌림목 매수 구간이고요. 지금 오히려 조정이 나와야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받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조정 음봉이 나쁜 게 아니라 상승을 위한 어때요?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기간. 그리고 과열을 시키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현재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조정의 힘을 받고 투 바닥, 네. 완전 두 개의 바닥. 다시 한번 테스트한 이후에 올라가는, 추세선을 타고 올라가는 패턴이 가장 힘을 많이 받고, 그리고 전형적인 패턴이다. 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요 라인, 바로 추세선 라인이 있는 요 라인, 가격대 꼭 기억해 두시고요. 손절과 같은 경우는요, 어때요? 기존 지지 구간이 깨지는, 네, 10만 구간이 깨지는 구간에 설정해 두시면 됩니다. 목표가 같은 경우는 요 기존에 추세선을 한번 이어봤을 때 1차 저항 구간은 16만원 구간이 맞고요. 그래서 이 구간 1차 목표가로 물량이 반절 매도해 주시고, 지금 고점을 있는 3고점을 있는 이 구간 다시 한번 조정 나왔다가 돌파한다면 네 번째는 보통 사수 도전일 때는 강력한 상승 파동으로 이 추세선을 벗어나게 됩니다. 그때 파동값 1.618에 피보나치 확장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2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22만 7천원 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리 파동값 체크해 놨고요. 이 구간에서는 욕심 크게 부리지 않고 적절하게 전략 익절하고 그 다음을 본다. 이렇게 전략을 세워두시는 게 가장 안전하면서도 어때요? 물리지 않고 내가 수익을 났음에도 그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타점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이렇게 핵심 대응과 전략들 다 이야기해 봤고요 내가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 그런다면 한조라도 직접 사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보시고, 수익이 난다면 제 채널에 계속적으로 오지 말라고 해도 방문해 주셔서 찐 구독자가 되어 주시겠죠. 그렇다면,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이 있냐? 네, 있습니다. 무료 혜택 준비해 봤고요 기존 검색기와 다른 게 뭐냐면 학습형으로 AI가 장 상황에 따라서 해당 알고리즘이 발전한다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진화한다는 부분이 기존 검색기와는 크게 다른 점이고요. 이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에 대한 사용권, 그리고 이용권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기능들이 어떤 게 있고 어떠한 알고리즘으로 만들어져 있는지 잠깐 이야기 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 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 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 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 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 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공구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 아이메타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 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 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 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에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